돼지고기를 쌌어! 돼지고기를 쌌어! 아니, 여기 돼지고기 매대 원가부를 못 봤습니까? 못 봤다고? 야, 저 원가부에 워낙 사람은 좋은 사람입니다. 아, 그런데 두 살이 어찌 센지 그래서 내가 좀 친할까 하다가 얘네 우주 막 심술랑 막 피운다. 아, 그런데 어디를 갔을까? 화장실 갔을까? 저기 오는구만.
돼지고기 쌌어!
우리 집에 돼지고기를 쌌어!
돼지고기를 쌌어! 말 들어래! 이제 배너비 들어래! 돼지고기 저 도토바이 같은 나그네 내 요렇게 돼지고기 쌉소 하면 소리치며 오는 거 보면서도 저 피해 달아나는 거 보세요.
돼지고기를 쌌어!
돼지고기 쌌어!
우리 집에 돼지고기를 쌌어!
돼지고기 쌌어!
내 것도!
돼지고기 쌉소!
내 것도 쌌어!
아즈바이, 아즈바이 저마 장사를 해도 별나게 하구만 예?
어쩌 또 이래 걸고둠도? 아니, 내 소리치기 싶을 때 소리치대 아줌마이 무슨 상관인도?
아이 소리 쳐도 남인데 엎에서 장사하니까 하는 말이구만.
어? 아이, 내 여기 한 개 옆에서 장사한다고 그래도?
아 그래 내 옆에서 장사했으면 내 돼지고기 쌉소! 내 거도.
<laughs> 아이고, 야, 아이고, 모르는 사람들이 들었으면 뭐 우리들이 연애하는 거 하겠었구만. 아이고.
아유, 도토바이 같은 아즈바이 꿈에 볼까봐 무서웠었구만. 무슨 뭐 연애는 아이고 생각도 출고었구만. 아이고 도토바이 같은.
아이, 무슨 도토바이? 이 아줌마 계속 도토바이 도토바이 하면서 <laughs> 그렇게 이렇게 도토바이 도토바이 하면서도 어쩌나기는 내가 무도를 못 쳐서 그렇게 심술을 피우고, 응. 그리고 그 한바퀴 아줌마하고 싸먹은 길에 녹임도 녹임도.
아이고 아즈바이, 내 아즈바이가 춤 못 춰서 그 한바가지가 싸매는 줄 알고.
그럼.
예, 한바가지 군자짜를 못 맞추니까 싸움이 되겠지. 아이고 왈줄한 거 원래 그렇지.
<laughs>
그뭐 한발 탁 내디디고 이자가 없어. 아 글씨 없어.
아, 다치지 마세요. 아, 이러지 마세요.
군자짜 군자짜네 이 살과 살이 대오지 말아야 되는데 그 똥물 항사리 같은 아까 다리개를 이래가지고 쿵짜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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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짜짜.
그래서 싸움이 된겠지. 아이고 정말.
에이고, 나는 인간도 습더구마. 나는 그 아줌마에 내한테 더 안겼으면 싶습더구마.
예, 저 왔겠습구만.
<laughs>
콕 저 와 없어.
어이구, 저채구 저채구래.
아이고, 예, 저 왔겠습구만.
아줌마는 내가 무도를 못 쳐서 애들 납지 애들 납지. 콩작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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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이렇게 도토바이 시작하길래 할일 호래비를 살지 호래비.
아, 무슨 호래비? 아, 호래비 보통이야. 야, 아이, 내 호래비인데, 내 호래비인데, 내 호래비인데 아줌마 무슨 나를 버텨준 게 있어? 버텨준 게 있나? 말아, 말아, 말아.
돼지고기 쌉싸.
아줌마 이게.
<laughs> 말 들어래.
저렇게 득살이 쎄하길래 몇 해 동안 혼자 과부로 살면서도 혼사말이 들어오는 게 없지.
아즈바이, 아즈바이, 낸데 혼사말이 들었는지 아이 들었는지 아즈바이 어떻게 암도? 예?
어째 모르겠음도 알다 뿌입지. 아줌마니 내한테서 혼사말이 못 들어보면 그는 어느 사람들한테 혼사란 혼자도 못 들어본다. 예, 예.
아이고, 이거 좀 싹 걷어치없어. 아즈바이도 봤었지. 저 먼데 한국에는 이 회사람 있는데 청혼하는 거. 아이고, I love you. <laughs>
한국의 이회달? 그 쑥궁지 털이 몇 개 없는 그 한국인게. 내 원여사 내가 같이 한국에 가서 살아볼래? 이행게 뭐. 에이구. 너 참, 너 어째 참, 어째?
내 언제 찾은 거?
아, 내가 타, 어째 참다.
내 언제 찾은 거?
이 아줌마 말도 못하가 이거 막 찬다 이 아줌마 이게.
이 아즈바이, 내 언제 찾은 이 아즈바이, 아이, 말 들어래.
아, 이게 다.
<laughs> 돼지고기 삽서, 돼지고기 삽서, 돼지고기 삽서, 돼지고기,
돼지고기를 쌉소. 이 집에서 돼지고기를 받구만.
돼지고기 삽서, 돼지고기 삽서.
돼지고기를 쌉소. 이 집에서 돼지고기를 받구만.
시계 이 집에서 돼지고기를 판다고. 아즈바이, 이제 무스게람도 이 집에서 돼지고기를 판다고.
또 걸고 돈다, 또 걸고 돈다. 나 어디 이 집에서 돼지고기를 판다 했음도 이 집에서 돼지고기를 팝니다 이랬을지.
아즈바이, 오, 기자 아즈바이 언제 이제 이 집에서 돼지고기를 판다 이랬어. 이 집에서 돼지고기를 팔구만 이랬지.
아이, 내가 어디, 이 집에서 돼지고기를 팝니다 이랬음도 이 집에서 돼지고기를 팝니다 이랬습디.
분명 아즈바이 여기서 이 집에서 돼지고기를 판댔구만.
<laughs> 야, 이 아줌마 이거, 아까, 야, 야, 아, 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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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말라주세요, 말라주세요. 어디 칼지 구이한도. 예? 그 말라주세요. 칼, 칼 없어, 칼 없어, 칼 없어. 내 워낙 이 골목에서 아줌마의 비기 싫어서라도 아줌마이 돼지고기 다 싸고 내 아줌마 또 가보내야 되지 알겠다. 아줌마, 내가 아줌마이 돼지고기를 내 다 싸면 아줌마이 다른 데를 가겠습니다.
아줌마이 무슨 우리 집에 돼지고기를 다 싸겠어?
글쎄, 내 아주머니 돼지고기를 다 싸면 아주머니 다른 데를 가겠는가 말이야.
우리 집에 돼지고기를 다 싸.
예.
정말 우리 집 돼지고기.
아, 예, 예, 아줌마, 예, 들어가, 들어가, 예, 들어가. 여기 있는 거죠, 이 죽은 고기고 산 고기고 여기 있는 고기랑 고기 있는 다 싸겠습니다. 예.
아줌마, 우리 집에 돼지고기를 그저 몽땅 다 싸겠다 말씀인도.
예, 그저 이 집에 그저 집도고 매대고 그저 죽은 개 죽은 고기고 그저 산 고기고 이 안에 고기랑 고기 있는 몽땅 다 싸겠습니다. 예. 하하하, 얼마 받겠습니다.
아유, 죽은 개가 무슨 가서 이.
말았어. 예, 예, 예. 2만 원? 아, 2만 원 무슨 아이만큼만 무슨.
아이고, 아줌마 어떻게 2만 원인도.
그러면 어때 이 자식아 아무리 이거 좀 이래지 마소.
8만 원만 냅소. <laughs> 이 아줌마들.
아, 무슨 8만 원? 에이, 이거 내 무슨 8만 원 무슨 아이만큼만 무슨 저. 더. 내 저 돈 가지러 갔다 올세요. 아줌마 이 돼지고기 다 정돈해 놓으세요. 예, 8만 원 사겠어.
예. 아이고, 알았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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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오시던 갔다 없어. 예, 예. 아이고, 내 요 매대잼도 본저히 2만 원인 거. 저 도토바 같은 나그네 어찌는가 보느라고 홀리붓기 해서 8만 원이라 했는데 정말 8만 원 나를 준다구만. <laughs> 여러분들 내 말 듣고 예 절대 어디 가서 외우지 맙소 예. 저 나그네 잼도 안가리 띄운 후에 그저 정신 퍼떡 들어가고 예 돼지고기 장사를 그저 척같이 해서 예 10,000원짜리 묶음이 잼 몇십 개씩은 이렇게 꿍제 놓았구만. 아휴, 내 요렇게 곱게 생긴 과부 혼자서요 돼지고기 장사를 한다고 정말 알게 모르게 뒤에서 많이 생각해 줬었구만. <laughs> 그래서 내 오늘 이렇게 인사도 할 겸 속심도 나눌 겸 이래 그 똥물 항사리 같은 아까 중간에 그저 팍 깨던 바람 지금 또 우리 전쟁 했지 아이 됐지 또 내 그래서 도토바이 어구 도토바이 온다 어구.
아니 어찌 아직도 정돈 안 해놔서. 예, 그럼.
아이고, 다 했을 거 돈을 가져왔습니다.
예, 예.
아이고, 예.
이게 8만 원이 아니라 10만 원짜리 저축통장입니다. 예.
아, 8만 원이란데 왜 10만 원인도?
어? <laughs> 저 아줌마하고 내일에 아래 옷집에서 돼지고기 장사지라 하면서 예? 서로 기어는 미분정도 들고 고분정도 들었는데 그 미분정에서 10,000원, 고분정에서 10,000원 이렇게 2만 원 해서 내 보태서 그저 10만 원 딱 드리는 게 입니다. 예. <laughs>
아즈바이는 정말 길게 생긴 것만큼 토이도 크구만.
아이고 아이고 참 예.
10만 원은.
아이고 참.
어휴,
어쩌랍니다 어쩌랍니다. 아줌마 정신 차렸어. 정신 차렸어 정신.
이게 내 정시 얼숨도.
옳고 마서 어쩌래.
아즈바이 그걸로 여기 꼬집어 없어.
어디로 아이고 이렇게 고분 아줌마 내 어떻게 꼬집습니다.
여기로 그랬고.
그 아줌마 그러지 말고 이 손을 내 그저 보타고 콱 꺼져왔대 뭐.
아이고, 아유, 이거 좀 없어 빌랐었구만.
예.
아이고,
난 아이디어였구만.
아이고, 내
아줌마 가만. 이제 이 저투동자에 아주 이거 잼도 이 가만 이거 내 거저 들여서 사야 됩지 이거. <clears throat>
아이, 어찌 물리자고 이래 잼도?
물리는 게 아니라 우리 아줌마하고 내 계약서를 써야 합니다. 예.
계약서를?
예, 그래야 서로 물리지 못합니다.
아이고, 아즈바이 나 물리지 맙소.
내 이제 방금 계약서 썼는데 좀 내 읽으면 아줌마에 들어봤어.
<laughs> 예.
예? 한번 들어봤어. 아줌마 글씨 행비 없습니다. 글씨 써서 들으면 됩니다.
아이, 예, 예.
계약서. 드레줄 한 보털과 드레박 원가부는 아래와 같이 계약을 맺는다.
아이, 무시게, 아이, 아즈바이. 두레 줄이고 두레 박이고 하는 건 무시겜도.
어? <laughs> 야, 아줌마, 아, 지금 유머한 시대 아니고 뭐입니까? 그래서 아줌마는 이렇게 곱게 생겼길래 드레박을로 상징하고 나는 기가 막히게 생겼기 때문에 드레줄로 상징했단 말이다. 예, 예.
알았어, 그만. 날래 일곱소, 일곱소.
예, 여기 주의한데.
예.
자, 아줌마, 가만 여기 들어갑시다.
예.
드레줄은 드레박이 매대로부터, 예? 고기든 집조든 심지어 숨가진 18이든 과부덕이 현우 여기 있는 물건을 몽땅 10만 원에 넘겨 소유한다. 어떻습니까?
몽땅 10만.
예, 몽땅 10만 원에 넘겨. 예.
돈이 됐구만.
<laughs> 돈이 되지.
잘 썼구만.
다 썼을 예, 요거 그다음에 읽어보세요.
<laughs> 예. 예, 예.
아니. 이거 보세요. 계약서는 쌍방이 지장이 찍힌 후부터 절대 물리지 못하도록 효과를 발생한다. 어느 일방이 찹쌀굽이 기름떡처럼 햇뜨덕 대변을 벗을 때에는 10만 원이라는 경제적 손상을 부담해야 한다. 어떻습니까? 이렇게 썼습니다.
에휴, 정말 잘 써줬구만.
<laughs> 잘 썼습니다.
<laughs> 예.
예, 그럼 지금 예, 시장만 찍으면 되는데.
어째려?
<laughs>
어머, 이 나무는 어째려?
아이, 아줌마, 그 이부 좀 빌립사.
예? 어머나, 이 아줌마, 오, 정말 웃기구만. 이 버릇대낮에 어째 내 입 빌레라고 이램도.
아이, 좀 쓰자고 그러지 어째 그러겠습니까?
어째 아무리 혼자 사는 가부 몸이라고 그렇게 이부 함부로 빌렸음도.
아니, 이 아줌마 이거 무슨 말을 이렇게 함도? 아, 저 도장집이 없는 거 어찌랍니까?
그런데
그래서 아줌마 그 입술에 고치 다른 거 좀 쓰자는데. 아이, 아줌마 이거 별나게 생각하지 어떻게.
아유, 아줌마 그렇다고 말을.
아유, 빨리 없어, 빨리 없어, 빨리, 빨리 없어.
예, 저 이거 보겠을구만.
아, 바로
예, 지금 예. 춤은 어제 그,
아, 깨끗하게 하려고 그랬지. 야, 답답하게. 돌아서 없어.
이거 없었어 이거.
아야, 이걸 뿜아이라, 뿜아이라. 그냥 사사야지.
돌아설 때 날래 빨리 찍었어. 그래.
이런 못한다. 계속 여기 내 이름 있지. 여기다가 내가 딱 찍고 됐을 거만. 하지 마, 그럼 저렇게 여기다 예, 걸쭉하게. 아니, 그 요거 큰 걸로 좀, 긴 걸로 써야 되지. 긴 걸로 좀.
이겜도
그게 딱 하고. 됐을 거만.
이래 일체 절차 다 끝났음도.
<laughs> 다 끝이 났습니다. 예. <laughs> 자, 그럼 내 아줌마를 내 저돈 여기 있구나. 저추 도자 10만 원짜리 더 드려야 되지. 자, 확인 없어. 확인 없어. <laughs>
<laughs> 10만 원 없을구만.
없었지.
아줌마예, 내 그저 얘기 여기가 그저 몽땅 그대로 두고 갈게.
<laughs> 예. 예.
그저 장사를 가서 잘해가지고 돈 많이 벌었어.
아, 예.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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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제는
거기는 어디를 간다고 이랬는도?
아줌마 지금 물리장기를 잼도
아이, 물리는 게 아니라 아줌마는 이제 네 개인데.
그래. 내
아이, 아줌마 이거 없다. 이거 뭐 물리는 거야. 여기는 없어, 아줌마. 여기는 없어. 아, 이제 내 이럴 때는 뭐 하고서는 이랬도 요거 법사에 요거에 여기 이 법사. 숨가진 18이든 과부든지 과부라고 썼잖아요. 과부든지 흔히 여기는 거 몽땅 10만 원을 넘겨서야 한다 이렇게 했는데 어째래?
아까 읽을 때는 언제 과부든지 읽었는데
아, 여기 명백히 씌워지는 것들이 해도 대변을 겠습니다 그래.
아무리 그렇다고 어찌 이리 억지 공사했음도.
아, 이 아줌마 이 아이들이 다 그래 막 가봐. 아이고 내 도장 쑥 말았어. 잠깐만. 저, 예, 예.
아, 이거
저, 그, 아줌마, 그래, 내가 정말 그렇게도 실성도.
아이고 예. 아이고.
나는 예, 그 아줌마를 내 이 마음속에 둔 지 오래입니다. 예. 그래서 내가 이것도 쓱 이거 콱 찢어버려.
어구, 이 아줌마 어째램 또 정신 어째 나갔지도 그게 뭐 어떤 게라고 그거 듣자 그램 또.
아줌마, 우리를 버리고 달아난 사람들을 보란 듯이 우리 둘이 이렇게 손을 맞잡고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잘 살아보깁소. 예. 아줌마, 어쩌자 이러니까 얼굴에 길에서 어쩌라니까 우리 빨리 돼지고기 팔아 돈을 벌줍소. 예, 빨리 돼지고기를 쌉소.
내 거도!
아니 내 거더라.
아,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집에 돼지고기 쌉소.
돼지고기 쌌어.
돼지고기 쌉소.